여기 좋다. 여기 좋아.
여긴 어디? 원기 회복에 좋은 음식 과연 무엇일까? 시청자 여러분도 맞춰보세요. 모든 손님들이 집중적으로 폭풍 흡입하고 있는 이것, 일단 먹자마자 엄지척?
원기회복에 좋은 세 가지가 들어있는 음식.
살아있는 소가 빨딱빨딱 일어나는 그거? <laughs>
전골, 찌개, 이건 대체 무슨 음식인고? 그 정체를 파헤치기 위해 찾아간 주방, 비밀 좀 알려줘요.
무조건 장어고요. 그 다음에 몸에 좋은 낙지. 그리고 그 중에 제일 좋은 건 파예요. 같이 어우러져 갖고 짱낙이라고 불러요.
짱낙? 이름도 생소한 그 음식 어떻게 만들어지나 함께 살펴볼까요? 뭐니 뭐니 해도 제일 중요한 것은 장어.
저 냉장고에다 숙성시키거든요. 그래야 장어가 오그라들지 않고 살도 탱글탱글 식감도 씹을수록 맛있고 고소고 좋아요.
장어의 맛을 배가시켜줄 또 다른 주인공 등장. 파김치를 담그는데요. 사장님의 비법으로 만드는 심심한 맛의 파김치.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라 다 만든 파김치를 들고 가게 뒤로 간다?
숙성을 한 1년 정도 시켜요. 그래야 이제 국물도 우러나고 제 맛이 나거든요.
이게 바로 1년 동안 푹 익은 비법 파김치 되겠습니다. 이제 본격적으로 요리를 할 차례. 잘 튀긴 장어를 가득 올리고 1년 묵은 파김치 잔뜩 덮어준 뒤 비법 육수 더해 보글보글 끓여주면 진국의 전골이 완성. 완성 맞나요? 마지막 주인공 등장이요. 힘이 펄펄 살아있는 낙지 투하. 이게 바로 보양식의 끝판왕 장어 낙지 파김치 전골. 아이, 몸에 좋은 게 여기다 모여있네.
제일 포인트 이 파김치예요. 파김치.
파김치.
네, 파김치가 들어가서 또 국물이 또 시원하거든요.
오, 그래요?
따뜻한 성질의 파와 차가운 성질의 장어가 만나서 영양적으로 찰떡궁합이고 원기 회복에도 그만이라는 사실. 이렇게 국물 살살살 뿌려서 한 입에 넣을 준비 완료.
우와.
낙지에 장어에 파김치까지, 아, 이게 바로 힘이 불끈 가을 보양식의 top of top. 여기에 그렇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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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깻잎과 김까지 더해지면 더 깊이 있는 맛을 즐길 수 있답니다.
김치의 향, 김치의 맛으로 그 장어를 이렇게 사로잡으니까 냄새도 안 나고 맛도 좋고 한국적인 그런 김치의 맛도 살아있고 아주 찰떡궁합이구만.
느끼함은 날려버려. 소화도 도와주고 비린내도 없애주는 효자 파김치 돌돌 말았어. 한 입에 쏙. 아유, 제대로 배웠구만.